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경도 명철학입니다. 아, 제가 오늘 드릴 주제는 아, 격 떨어지게 먹으면 복이 달아난다. 또 격 떨어지게 먹으면 가난하게 산다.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, 음식 드실 때 예쁘게 드시나요? 아니면 개걸스럽게 드시나요? 뭐 아니면 맛있게 드시나요? 아니면 복스럽게 드시나요? 그죠? 복스럽게 먹는 게 제일 예쁘죠. 뭐 입안에 음식이 보이지 않게 오물오물. 그 다음에 어, 입안에 음식을 넣었을 때 너무 많이 집어넣지 말고 이렇게 적당하게 양을 넣어서 입안에 음식이 보이지 않게 먹는 것이 아, 또 격이 있는 모습이겠죠. 그리고 그 음식 먹을 때 막, 아, 요즘에는 사실 그런 사람 많지 않죠. 음식 먹을 때 너무 막 그 개걸스럽게 막 그 뭐야 막 입안에 음식 잔뜩 집어넣고 막 이렇게 튀어가면서 말하고 그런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. 그런 것도 아, 격 떨어지는 행동의 아, 하나입니다. 그리고 또 음식 먹을 때 그런 거 있죠. 왜 혓바닥 이렇게 쭉 내밀어가지고 혓바닥에 마중 나와서 음식 먹는 거죠. 이렇게 김치 찢어가지고 혓바닥 이렇게 먼저 나와가지고 먹는 거. 그것처럼 정말 어, 격 떨어지는 행동이 없겠죠. 음식 먹을 때. 그리고 음식 먹을 때 너무 급하게 먹거나 또 소리를 엄청 내서 먹거나 그런 것은 아, 주위 사람에게도 굉장히 아, 피해를 많이 주겠죠. 그러니까 음식 먹는 모습에서도 아, 그 사람의 어, 격이 보이겠죠. 너무 음식 먹을 때 뭐 말을 많이 한다던가 또 엄청나게 그 씹는 소리가 너무 많이 심하게 난다던가 아니면 음식을 너무 입에다 잔뜩 넣고 먹는다던가 아, 좀 그런 거는 좀 격이 떨어지는 행동이겠죠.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그 먹방 하시는 분들이나 보면 지금 아직은 젊으시니까 뭐 상관없겠죠. 그렇지만 그것이 어 좀 나이 들고 그러면 그 자기가 관리 관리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 아, 그게 분명히 좀 안 좋은 쪽으로 분명히 나타날 것이라고 봅니다. 그 요즘에는 먹을 게 너무 지천에 널려 있죠. 뭐 제가 흔히 그런 말 많이 하거든요. 돈이 없지 뭐 먹을 게 없냐. 먹을 건 너무 지천에 많기 때문에 내가 자제하지 않고 그 음식을 어, 생각하는 대로 생각하지 않고 막 무조건 먹는다면 어, 분명히 그것은 내 몸에 쌓이겠죠. 뭐가 쌓이냐? 뭐 체중도 쌓이겠지만 뭐 병도 쌓이겠죠. 그 얼마나 불행하겠어요. 내가 아, 기분 좋으려고 먹은, 먹은 건데 그게 어, 그런 쪽으로 안 좋은 결과로 나타나면 좀 불행하겠죠. 근데 사실은 그 젊었을 때는 뭐 자기가 늘 소화가 잘 된다고 어, 생각을 하지만 이게 시간이 들면서 어느 정도 이 중고가 되면서부터는 좀 뭐든지 기능이 다 떨어지죠. 그래서 먹는 거를 참 조심히 먹어야 되는데, 아, 요즘은 너무 자극적인 걸 많이 먹죠. 너무 달고, 너무 맵고, 너무 짜고, 그 아주 그 최고치를 찍어서 올라가는 것 같아요. 그런 것은 건강에도 분명히 안 좋을 수가 있죠. 아, 어떻게 얘기하다 보니까 또 다른 쪽으로 흘렀네요. 어, 복스럽게 먹어야지 그 사람에게 어, 복이 들어오고 또 격이 떨어지지가 않죠. 심하게 말하면 그 음식 앞에서 이성을 잃는 사람들이 좀 있죠. 아, 그거는 자기가 알면 조금 자제를 해야 되겠죠. 아, 그 너무 나이 먹어서도 그 먹는 거에 자제를 못하고 막 짐승처럼 달려든다면 그것도 엄청 격이 떨어지는 거죠. 나이 먹어서 너무 먹을 거를 막 밝힌다면 그것도 좀 어렵죠. 쉽지가 않죠. 근데 그게 저절로 나이가 되면 좀 아, 소화 기능이나 모든 게 떨어져서 그런 모습조차도 좀 다 나오지 않나요? 아, 자기가 스스로 좀 줄여야 되겠다. 아니면 자기가 어, 스스로 어떤지를 좀 어, 생각을 해야 될 것. 자기 모습에 대해서 자기 모습이 너무 추하거나 또 사람들이 보기에 피해가 갈 정도로 좀 그러면 조심을 많이 해야 되겠죠. 아, 음식 먹을 때도 굉장한 음, 복이 있답니다. 음식이 곧 나이기 때문에 음식 먹을 때도 굉장히 조심스럽게 먹어야 되지만 아, 좀 격이 있게 드시면 그 모습도 아, 나중에 다 그 부자가 되는 차곡차곡 갈 수 있는 길이 되겠죠. 너무 그 큰 소리 내면서 먹는다든가 또 혓바닥에 나, 마중 나와서 먹는다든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면 분명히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. 좀 음식 앞에서 조금 이성을 좀 차리시고 천천히 드시면 음식을 많이 먹지 않아도 배가 부르죠. 배가 많이 차죠. 한 칠십 퍼센트? 그 정도만 차도 뭐 누구 말대로 뭐 굶어 죽지 않을 정도로만. 근데 뭐 아, 그 정도는 아니죠. 무슨 내가 무슨 수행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. 음, 좀 자제하는 것이 어, 여러분 주위 사람도 좋고 본인도 좋고 본인 건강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음식 드실 때도 아, 격이 있게 이런 모습 말고도 그 안 좋은 모습 너무 많죠. 뭐 예를 들자면 한도 끝도 없지만 아, 좀 나이 먹어서는 그 먹는 모습도 자제해야 된다. 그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격떨어진 행동은 말년이 없어지겠죠. 말년이 그 여유로운 말년이 없어진답니다. 그렇게 개걸스럽게 먹고 막 이러면. 아시겠죠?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